내가 사십 년 장 보면서 이번 장은 정말 멋있는 장이야. 평생 먹고 살 거를 벌 수 있는 아주 우량하고 남들 다 아는 종목, 사놓고 두 다리 뚝 뻗고 잘 종목들이 가고 있다는 거야. 이번 장에 부자 되는 방법은 뭘까? 우량주 사고 지수가 조정하든 말든 오래 보유하는 사람은 다 부자 되는 거야. 부정적인 뉴스, 지수가 올라가면 따라가고 조정하면 팔려고 하는 그 나쁜 마음, 그거 버려야 돼요. 이번 장은 철저히 우량주가 가죠. 돈 되면 더 가고 터질 것만, 아, 계좌가 터졌으면.
더 가고 터질 것만 같은 우량주. <laughs>
근데 여기 지수 보면은 상당히 오래 기간 조정받았잖아요. 시장이 부정적이기 때문에 이 부정적인 기간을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지수를 땡겨야 하잖아. 근데 삼성전자가 못 가니까 그냥 우량한 종목들이 먼저 올라가면서 지수를 삼성전자보다 더 세게 끌어올려. 코스닥 이상한 거 갖고 있으면 다 버려야 돼.
예. 오십이 주 신고가 지금 이 장에 난다는 게 대단한 거거든요. 돈이 들어왔다는 거죠. 코스피가 지금 넘어가 있는 부분이고요. 이제 코스닥이 아직까지는 여기 밑에 있어요. 돈이 코스피 시장에 많이 몰린다. 올 사월 달부터 이 각도가 사 년 만에 나왔단 말이죠. 우리가 진짜 이 구간 어떻게 지나갔을까? 진짜 눈물 난다. 한국 시장을 믿는 사람들만 남았다는 거. 내 생각 버리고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 수익이 엄청 잘 쌓였을 거예요.
네.
그러면 기업들은 이제 주주 환원을 하기 위해서 배당 늘려야 되고요. 자사주 소각이나 자사주 매입해야 돼요. 그러면 저 피비알 종목들이 부각이 된단 말이죠.
네.
그러니까 서서히 지금 지주사 종목들 올라왔죠.
그렇습니다.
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다 나온다는 거지.
이번 장에 여러분이 좀 생각해야 되는 거는 비싼 놈이 돈 벌어주는 거야. 내가 늘 그 네 생각을 버려야 된다고 그랬죠. 이번에 싸구려는 다 버려. 정말 돈 벌려고 하면 비싼 놈만 사세요. 그것도 업종 대장, 각 분야의 대장님들만 모시는 장이에요. 정보를 드린 거예요. 이것만 잘 생각하시면 부자 됩니다. 그러면 돈이 작은데 비싼 거 못 사잖아. 그럴 때는 이티에프 사시면 됩니다. 업종 이티에프가 있어요. 주식도 싸구려 좋아하는 사람들은 인생이 싸구려 계좌가 돼.
네.
싸구려 마인드를 가지면은 시장에 돈 못 법니다. 비싼 주식을 사야 돼요.
노후 보장 포트폴리오 만드세요. 그런 장이 온 겁니다.
우리 스스로의 펀드를 남한테 맡기지 말고 수수료 내지 말고 내 펀드 내가 만든다.
네. 네.
이 장에서 좋은 종목들이 뭐 자녀한테 줄 수 있는 종목도 많고 여기서 돌파 종목도 많고 예, 명품 주식들이 너무나 많아서 미국장 갈 돈이 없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우리나라 시장 사도 돈이 모자라. 돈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. 진짜.
예전에 자동차주 갔을 때도 요리 컨셉으로 하셨잖아요. 모둠으로 해가지고. 그땐 자동차 주도주 사고, 자동차 부품주도.
뭐 부품주 사고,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
어.
조선주 큰 거 사고 부품주 사고 엔진 사고 그 다음에 또 지자재 사고.
하고,
결국은 투자의 기법이 엄청 특별한 게 아닙니다.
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종목들이 바뀔 뿐이지 시장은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 같아요. 이 사이클을 부자아빠님 시세 원리를 공부하면 되는 거죠. 부자아빠 주식학교 방송을 보시면서 삼성전자하고 이차전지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갈아타시면서 수익을 지금 내고 있잖아요.
음. 네.
약간 딴 건 몰라도 공부하셔야 돼요. 초보자들은 시장에 돈 못 가져가니까 공부한 만큼 가져가는 거야. 공부 안 하면 가져온 돈이 전부 수업료다. 탐욕이라는 게 욕심, 고생 없이 돈 벌라는 그 도둑놈 심보가 나쁜 마음이기 때문에 그 심리를 이용해서 사기를 치는 거야. 종합지수가 역사적인 신고를 했잖아. 오늘 이제 오늘 뉴스가 났잖아. 종합지수 신고가. 전 세계에 돈이 몰려온다. 그러면 여러분들 그 거기다 공매도 치면 뒤지는 거지. 지금은 아니에요. 위에서 머무르는 거 보이죠? 저거 나오면 지수가 못 간다는 얘기죠. 근데 지금은 이제 저 초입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공매도 친다는 건 죽으라고 많은 사람들이 부정하고 미국 가고 한국은 안 된다고.
싱싱.
근데 이제는 해외에서 돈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. 우리나라 코스피 신고가가 났다는 거는 이제 전 세계가 이제 오늘 들었을 테니까.
그렇죠. 네.
네, 맞습니다.
그 사람들은 코덱스 보고 있을 거예요. 삼성전자가 못 가서 그런 거지.
음.
사실은 좋은 종목은 다 신고가 나고 있잖아. 그지? 외국인들이 선취매 하는 거죠.
그래도 가격이 있는 종목이지만 많은 분들이 부자아빠님 강의 듣고 공부해서 단 한 주라도 사는 게 그게 어딥니까?
음. 생각이 하고 있어요. 네. 네.
다 뭐 오천 원짜리, 만 원짜리 작은 것만 사는데 비싼 거 살 수 있다는 마인드가 중요한 거죠.
그,
그냥 센 거 사면 떼돈 벌어.
네.
지금 주식 경력 얼마 안 된 사람은 돈 벌라고 하지 말고 책부터 읽어요. 나는 책 읽고 기도해서 부자 됐어요. 내가 부자 된 길을 여러분에게 전달해 주는 거예요. 얘들아, 깡통 났으면 지금부터 책을 읽고 기도해라. 기도 중에는 알브이피죠. 알브이피. 요것만 잘 실천하시면 돼요. 목표 쓰기, 알브이피, 독서하기, 명상 운동하기, 멘토 찾고 커닝하기, 종잣돈 모으려면 알바하기.
음.
아무것도 안 하고 컴퓨터 켜놓고 단타 친다고. 단타 치면 더 가난해져. 직장 잃고 가난해지고. 내가 나 혼자 매매하면 쉽지만 저 건너편에 그 비싼 거 못 사는 애들을 사게 만들고 주도주 사게 만드는 거는 부자아빠만의 기술이야.
지금은 좋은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골라서 계속 꾸준하게 담으십시오. 담고 난 다음에 분출 나올 때 그때는 원 없이 편안하게 또 이익을 좀 취해주면 또 다음 종목으로 또 넘어갈 수 있거든요.
돈은 항상 역발상 투자라 보면 개도 안 물어가는 주식이 돈 되고 너도 나도 사겠다고 하는 거는 언젠가 보면 다 쪽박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다 착한 마음을 먹으면 부자가 된다는 거 잊지 말고요.
네. 네.
네.
가치 있고 배당 많이 주는 좋은 주식이 사놓고 그냥 잠 푹 자도 돼.